어, 그 오늘 이 본문은 이렇게 딱, 어, 이렇게 좀 보셔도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어, 고통스럽고 슬픈 상황인가 보다라고 여겨지는 본문인데요. 이 본문은 예레미야가 이제 이렇게 썼을 것으로 추정을 하는데, 예레미야는 구약시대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고요. 시대적 배경은, 어, 그 이스라엘이 둘로 갈리고 북이스라엘이 먼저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하고 그 이후에 유다, 그 남쪽에 남았던 유다만 명맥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이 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어, 멸망을 당합니다. 오백팔십육 년에. 그리고는 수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어, 삼 차에 걸려서 끌려가는 나라가 초토화됐고요. 예루살렘이라는 수도가 완전히 다 부서지고 깨지고 무너지고 사람들이 죽고, 어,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은 그 상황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보면서 그 충격적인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 이제 고백하고 있는, 어, 그 고백과도 같은 이야기가, 어, 되겠습니다. 음, 그 오늘 본문을 쭉 보면 어찌되었건, 어, 구약의 역사는 그런 것 같아요. 인간은 선악과 사건 이후로, 어, 죄를 안 짓고는 못 삽니다. 이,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어, 애를 써도, 어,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인간은, 어, 그 뭐 유전자적으로 죄라는 디엔에이가 그냥 흐르고 있기 때문에 미워하고 다투고 싸우고 어떤 문제가 일어나는, 어, 그리고 그 중심에 죄가 있죠. 근데 이 죄는 우리 힘으로 어쩔 수 없는데 문제는 이 죄에는 강력한 에너지가 있거든요. 이, 그래서 이 죄에는 반드시 심판이 따릅니다. 마치 그런 것과 똑같아요. 우리가 어디 가서 물건을 얻었으면 돈을 지불해야 되는 것과 이게 붙어 있습니다. 죄라는 것에는 강력한 에너지가 있는데 이게 왜 우리에게 문제가 되는가? 여기엔 반드시 심판이 따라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가 평소에도 느끼는 것처럼 이 죄라는 게 내가 누군가에게 말로도 서로 상처를 주고받으면서 그게 이게 에너지가 있어서 괜찮지 않잖아요. 괴롭잖아요. 힘들잖아요. 이게 그 어떤 결과가 있거든요. 죄에는. 어, 괴롭고 힘들고 병도 나고 정신적으로도 뭐 요즘 너무 정신적인 병도 많지만 모든 죄에는 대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구약은 신약과 뭐가 다른가 하면 그 죄가 내가 미워했든 싫어했든 때렸든 싸웠든 우리가 저질렀던 모든 죄 하나마다 그 대가를 누가 지불해야 되냐면 내가, 우리가 감당을 해야 돼요. 책임을 져야 됩니다. 다 지불해야 돼요. 근데 문제는 인간은 내가 저지른 모든 죄의 대가를 지불할 물질로 치자면 돈이 없어요. 그 정도의 능력이 없습니다. 내가 고스란히 당하면 내 목숨을 내어놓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 구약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무섭다, 끔찍하다, 대가가 있다. 이건 우리가 피할 수 없다가 이 죄라는 것이 가진 에너지고 현실입니다. 이건 하나님도 도와주실 수 없어요. 이 죄의 대가는 하나님도 값을 치르셔야 되는 거죠. 그냥 은근슬쩍 나는 전능한 신이니까 그냥 너를 봐줄게, 이럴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도 그 값을 지불하셔야 되는 문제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그 죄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런 엄청난 대가들을 치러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들은 모든 어 뭐 전쟁이 전쟁을 통해서 아이들이 사람들이 다 죽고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고 끔찍한 시간들을 보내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이 죄와 맞물려 있는 단어들이 오늘 본문 전반에 나옵니다. 어, 고통이라는 단어 십이 절에부터 쭉 보면 고통, 죄는 고통이 따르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가 따릅니다. 우리가 괴롭, 괴롭고, 그리고 십삼 절에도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고 황폐하게 되고, 어, 내 죄악의 멍에, 이 죄라는 게 이 무게가 있거든요. 멍에. 엄청난 짐인데 오늘 여기 보면 이 죄가 나의 손을 묶고 내 목에 올가미처럼 들러붙어서 나를 피곤하게 하는, 그러니까 죄는 실질적인 능력이고 강력한 에너지고 힘입니다. 이게 우리를 병으로까지 끌고 갈 만큼 강력 어, 합니다. 어, 그리고 그래서 십육 절에도 보면 어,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나는. 그러니까 죄는 하나님과 우리를 분리시킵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수 없는 곳에 계시도록 만들죠. 그리고 원수들이 어, 이기게 만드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든 것이 어, 죄를 지으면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몫이라는 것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인생을 어, 걸고 우리에게 보여줬어요. 죄가 얼마나 끔찍하고 무섭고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정도의 어, 크기인지. 그런데 이제 우리가 우리는 놀라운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은, 우리는 이제 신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이 하신 것은 뭔가 하면 이 죄의 대가를, 이 죄의 모든 무게와 심판의 모든 것들을 예수님이라는 죄 없고 흠없는 하나님이신 분이 오셔서 다 끌어안으신 거죠. 몰수하시고 그 죄, 죄의 대가를 지불, 정확하게, 어, 정확하게 애누리 없이 다 지불하신 거죠. 그런데 이 크기가 과거, 현재, 미래, 우리로 놓고 보면 나의 과거의 죄와 나의 현재의 죄와 오늘도 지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우리의 미래의 죄, 우리의 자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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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류가 끝날 때까지의 모든 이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이 고통과 진노와 이 멍에와 이 괴로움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께서 짐을 지우셔서 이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면 이 모든 진노를 감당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니까 이 크기를 우리가 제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것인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이것을 예수님이 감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음을 사실 우리가 그 크기만큼 못 느끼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걸 구약을 읽을 때마다 좀 느껴집니다. 이걸 내가 지금도 감당해야 하는 이 몫을 우리가 감당하지 않고 살아도 되구나. 심지어는 지금 우리는 어, 그 고통, 고난이 우리 삶에도 있죠. 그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를 경험하며 고난과 어려움까지도 우리에게는 믿음이 성장하는 길이고 어, 더 성숙해지는 길이고 변화되는 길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죄가 주는 모든 악한 것들은 다 사라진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저 나오기만 하면 되는, 우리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고, 어, 신약에서 그래서 우리가 어, 요한 일서에도 고백하죠. 하나님은 어, 사랑이시라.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을 어떻게 아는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모든 죄의 결과와 대가와 문제를 끌어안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 죄의 멍에 아래 있지 않다. 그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우리는 자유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것. 오늘 좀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좀 영혼의 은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저는 이제 아직 그 때로는 남편을 위해서도 또 제 자녀를 위해서도 또 제 주변에 있는 아직 믿음이 연약하신 분들을 위해서도 때로는 그분의 어떤 죄성과 죄를 놓고도 제가 대신 회개하기도 하거든요. 우리는 그렇게 할 수도 있는 능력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죄를 회개할 수 있는, 그 죄의 족쇄와 멍에를 깨뜨릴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어, 실로 참 놀라운 어, 우리 같은 죄인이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예수의 공로로 참 놀라운 시간을 우리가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말씀을 묵상하면서 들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늘 의지하시는 이 피의 생명과 능력과 우리에게 있는 모든 진노와 고통과 멍에와 어, 모든 것들을 어, 무산시키고 없애고 깨부실 수 있는 이 피의 피를 매일매일 좀 의지하시고 나의 삶에도 우리 가족의 삶에도 우리 공동체의 누군가의 삶에도 그 피가 뿌려지기를 좀 기도하시면서 어, 그 예수 그리스도 더 경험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사실 저희가 아무 공로가 없는데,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당신께서 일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에 이 모든 죄짐을 감당케 하셔서 십자가에 매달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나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얼마나 우리가 예수 믿고 받아가진 가장 강력한 능력인지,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하나님의 사랑인지, 오늘 구약 백성이 겪어갔던 이 모든 것들을 사실은 우리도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내가 이 짐을 다 짊어지고 그 결과를, 대가를 감당해야 하는 존재임을, 어, 누구도 내 힘으로 그 죄의 값을 도와줄 수 없는 불쌍한 존재였음을 아버지 우리가 인식하게 하시고 그 피의 공로를 마음껏 누리게 하시옵소서. 그 피의 공로를 매일매일 경험하고 누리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영혼들도 그 공로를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도록 아버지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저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다 함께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소망 가운데 기도하겠습니다.